안녕하세요. 사진명소 TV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양산 통도사에 눈이 내린다는 예보를 듣고 설중매를 사진으로 담아보려고 통도사에 다녀왔습니다. 먼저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사진명소 TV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찾아본 이곳 양산 통도사에는 일기예보와 같이 현재 눈이 내리고 있고요. 눈 내린다는 예보를 보고 전국의 진사님들이 많이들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이곳 통도사에는 눈이 내리는 관계로 기온도 뚝 떨어진 듯 많이 추운 날씨이고요. 모델을 쓰시는 분들은 추위도 아랑곳하지 않은 듯 얇은 옷을 입으시고 모델을 쓰고 계시고요. 이분들을 보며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내리던 눈이 조금 멎는 듯 조금씩 내리고 있고요. 앞에 보이는 자장매는 만개를 한 듯 꽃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제 자리를 옮겨 이런 구도로 담아봤는데요. 자장매의 아래 부분이 곡선미가 살아나는 듯한 기분이 드네요. 이제 넓게 이렇게 담아보고요. 이제 자리를 옮겨 이런 구도로도 담아보고요. 이제 렌즈를 당기며 자장매를 담아봤습니다. 너무 아름답게 보이네요. 이제 홍매화가 있는 곳으로 이동해서 계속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홍매화가 피어 있는 곳인데요. 홍매화가 색감이 붉게 보이며 너무 아름답게 피어 있고요. 그 주위에는 진사님들이 아름다운 홍매화를 사진으로 담기에 여념이 없으신 듯 보이네요. 아름다우신 모델님이 모델을 쓰고 계시네요. 꽃도 아름답게 보이고요. 모델님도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이제 진사님들이 나무 주위에서 나오신 틈을 타서 영상으로 담아봅니다. 매화꽃이 빛을 받으며 너무 아름답게 보이네요. 이제 모델 두 분이 동시에 들어가셨고요. 모델을 향하여 누르는 셔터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는 듯 합니다. 추운 날씨에 열정이 대단하신 분들로 보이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자리를 옮겨 통도사 절 밖에 있는 능수매화가 있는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통도사 입구 쪽에 있는 능수매화인데요. 이곳 능수매화는 60% 정도가 개화가 된 듯 보이고요. 꽃이 싱싱하고 아름답게 보이네요. 오늘 눈이 내리는 통도사에서 전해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TV 이용구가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